사하!
싸하하!
아니 왜 인사를 연속으로 하시죠?
한 번 하면 정없잖아요, 웃기게.
아이 그럼 나도 한 번 더 사하! 오늘은 사루님과 함께하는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!
어예이, 레이스!
드디어 나의 또 연승의 시대가 도래했구만.
아, 여기선 또 제가 그 연승 끊어드리도록 하지요.
자, 그럼 바로 오늘 구독자분이 내주신 미션 지령서 한번 먼저 읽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어이 뭐야 왜 이렇게 길어? 구독자 미션 전설팀 대 환상팀 2차전. 이거 지난번에 우리 했던 거잖아.
맞아, 기억나, 웃기기.
이번에는 사이님이 전설, 사루님이 환상팀으로 합니다. 오늘 레이스에 적용된 100% 전설 이로치 럭키블럭에서는 무조건 전설과 환상이 나옵니다. 승자 보상은 다음 회차 스타팅 포켓몬 자유세팅권. 전설 대 환상 2차전이라.
오호, 거기 157?
이야, 아주 좋구만. 그리고 약간 특이점이 있다면은 지난번에 사루가 전설을 썼고 그다음 제가 환상을 썼었죠.
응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흐흐흐, 어디 한번 환상의 포켓몬 잘 써보시지.
아이, 또 내가 쓰면 또 다를 수가 있다고, 웃기기.
좋아, 간다! 나풀이죠.
이야, 비리디온?
사루가 과연 전설과 환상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?
아이, 뭐 그 정도는 가능하지.
오케이, 가자! 아이 꽝!
이야, 종이신도?
울트라비스트는 전설이나 환상에 축에 안 끼니까 그냥 잡아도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자, 아우 썬더 뭐야? 이거 왜 갑자기 삼색조들이. 오 뭐야?
오, 파이어 뭐야?
아니 세 마리가 다 나왔어 나란히.
<laughs>
<laughs>
오, 오늘 심상치 않은데 웃기기?
좋아, 어디 한번 보자고. 아, 디아루가, 아, 못 참지. 바로 시간의 신 갑니다.
아이, 나도 빨리 한 마리 잡을 때 됐는데 웃기기?
헤헤, 전설. 아, 환상 떴다. 환상 떴는데 쓰실래요?
아니, 아니요.
아니 세레비 울어요.
아이, 나도 선택권은 있잖아, 웃기기.
아, 차곡차곡. 어이구 뭐 황금석탑이야?
아니, 파이어 이게 뭐야, 웃기기.
아, <laughs> 치킨이 두 마리?
<laughs>
오, 환상 떴다.
아, 이거 한 마리 주시죠. 그러면 웃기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싫은데요?
아, <laughs> 아이, 그럼 왜 물어본 거냐고.
<laughs> 지난번에 한번 양보했으니까 오케이 드림.
아이, 감사합니다.
좋아, 사이좋게 한 마리씩 잡았고. 자, 멜메탈. 어우, 오늘따라 울트라비스트가 잘 나오네.
비리디온.
오, 또 울트라비스트. 오, 카이오가.
우와, 너, 와, 자르다, 자르다.
오, 환상이다. 오, 대박. 역시 당연히 잡아가겠죠?
당연하지. 아하하하.
오, 역시 영원한 파트너. 아, 볼케니온. 환상이지 참. 아유, 폭죽 같은 포켓몬이죠.
두파팡. 아이, 머리 너무 마음에 드는데 잡아 아까 웃길게.
아우, 전 개인적으로 저 머리가 너무 징그러워서. <laughs>
아, 저와 정신공격 간다.
안돼! 아!
자, 레이스포스. 오, 뭐야, 갑자기 환상 잘 뜨는데?
페오키스? 오, 일단 잡아, 일단 잡아.
아니야, 이거 전설이야, 전설.
오늘부터 환상입니다. 제가 환상이라고 하면 환상인 거예요. 웃기기.
아, 뭐야, 아, 안 낚이네? 아, 까비.
<laughs> 웃기끼끼끼.
자마젠타. 아, 하지만 녹슨 방패가 없어서, 아, 이거 방패형 아니면은 쓰잘데기 없죠.
나도 자마젠타야.
헤헤. 오, 이벨타르. 어허허, 이건 뭐 참지.
어이, 부럽다. <laughs>
페로코체라. 저 이거 주시면은 저 뒤에 있는 저기 있는 황금 볼키니온 양보해 드릴게요.
오케이, 교환 딜.
오케이, 오케이, 갑시다. 자, 나는 페로코체. 좋아, 오늘은 아주 골고루 사용해 주겠어.
이제 신중하게 골라야 돼.
그러게, 이제 두 마리 남았거든요. 자, 오, 마스터볼. 아하, 역시 기회를 더 주시는구만.
<laughs> 와, 기회를 주고 바로 또 이렇게 무한다이노가.
와, 무한다이노. 오호. 자, 아, 자루도 그냥 한 대 엉덩이 때려주고 그냥 가고. 아, 레지에레키는 좀 잡아갈 만하지.
어이, 난 기다리는 포켓몬이 안 나와.
대체 사루가 기다리는 포켓몬이 뭐지?
환상이면 아르세우스 정도는 써줘야지.
아, 그러네. 사루 여기 환상의 포켓몬 같은 애 나왔어.
에이, 안 잡아. 아르세우스만 기다릴 거라고. 웃기기.
아, 잡기해서 환상팀 없애버릴라 했는데 사실 크레세리안 전설입니다.
뮤츠?
뮤츠 환상이지.
아, 고민 좀 되는걸.
봐봐, 뮤도 환상인데 뮤츠가 환상이 아닐 것 같아?
오케이.
아!
뮤츠?
<laughs> 아, 장난이야. 진짜 잡으려고 하네?
아, 옆에서 자꾸 진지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닌 것 같으면서도 어이, 맞나? 고민하게 된다고. 웃기기.
<laughs> 미안하구만. 천성이 사기꾼 재질이라. <laughs>
어이, 넌 방송 계속해야 돼. 웃기기. 알았지? 아, <laughs> 썬더.
아, 아르세우스! <laughs>
아! <laughs>
아이, 뭐 왜요?
아, 제가 사랑하는 거 아시죠, 사이님?
아, 바로 감점. 아이, 뭐 이 사이님의 이 이름으로 한번 이행시 지어보거라.
예, 알겠습니다.
자, 그럼 간다. 4 2.
사랑하는 사이님, 이 포켓몬을 저에게 주세요.
아, 약간 약한데?
어이, 제발 웃기게.
뭐 오케이. 마지막 포켓몬이니까 특별히 양보해드림.
아, oh yes, 감사합니다. 오호, 웃기끼끼끼.
좋아, 일단 나도 엄청난 전설을 빨리 뽑아야 돼.
아이, 오늘 확실한 건 내 내일은 꽝이라는 거야. 웃기끼.
<laughs> 아, 근데 전설보다 환상이 적어서 오늘 좀 환상편이 좀 불리하기는 해. 자, 오, 또 아르세우스?
어이, 여긴 왜 코빼기도 안 비춰주는 거냐고.
아르세우스가 사루 더 싫어하나봐. 와, 그나저나 오늘 레쿠자 한 마리가 안 나오네. 오, 마스터볼. 마스터볼을 주면 뭐해, 잡을 게 안 나오는데. 아!
마지막 돌가래요.
6마리 잡긴 했는데, 아, 뭔가 부족한데.
볼이 좀 남아있으면 다시 한번 쇼핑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?
좋아, 일단 카프느지는 하나 잡아가고, 다음에 볼트로스.
레지 드래고, 크레세리아, 마지막으로 히드런까지. 이만큼 많이 잡았으니까 사루가 어떤 포켓몬을 쓰던 카운터를 칠 수 있겠지? 좋아, 그럼 어디 한번 오늘의 행운의 상자 구독자분은 박윤우님.
아, 박윤우님 감사합니다.
좋아 좋아, 오늘도 구독자 한 명 늘었다. 그럼 바로 오늘의 행운의 상자 바로 오픈! 사이님은 파오젠 소환, 기술 자유, 스페셜 이로치, 개체값은 6부이고요. 자, 사루님은 파라블레이드, 사이님 세팅과 동일.
어허.
아니 잠깐만, 근데 나는 9세대 전설을 줬는데 왜 사루는 9세대 일반 포켓몬을 주신 거지? 아! <laughs>
웃기끼 웃기 일반이라니 웃기끼.
아 근데 사루 파라블레이드는 지난번에 내가 썼던 카디나르마의 약간 반대 포켓몬인데 전설 정도 이길 수 있을 정도로 좀 강력하다고?
오, 그런 거였어 웃기끼. 아, 일반이라 조금 실망했다. 죄송합니다 박윤우님.
<laughs> 비참하게 부서진 박윤우님의 표지판.
아이 됐다.
<laughs> 이렇게 도니까 무덤 같잖아.
아, 아니야, 무덤이라니. 말이 심하시네요.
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 행운의 상자까지 세팅한 뒤에 바로 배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, 싸움터에서 만나자고 웃기끼.
오케이.
오늘로써 너의 연승은 끝이야. 웃기끼끼끼.
아니, 이 녀석 배틀 시작에 앞서서 나의 멘탈을 흔들다니
덤벼보시지.
용서할 수 없다. 바로 간다 페로코체. 어, 뭐야, 울트라 비스트 대전?
웃기끼끼끼끼. 바로 불대문자
안돼, 잠깐만. 일단 피해. 뛰어오르다. 오케이, 한번 피했고 따세이.
허이번. Oh yes.
아!
웃기끼끼끼끼.
아니, 울트라 비스트 두 파팡한테 다이맥스의 힘을 주다니.
사이가 싫어하는 저 머리 더 커졌다고.
아! 나도 전력으로 간다. 가이오가! 그 머리 물로 적셔서 없애주지. 근원의 파동! 아!
Oh yes.
아니, 빗나가다니 이럴 수가.
빗나갔다네.
아이, 놀리지 마.
최면 한번 걸어볼까?
아니 제발!
<laughs>
아니 잠깐만. 아니 이게 된다고?
정신 못 차리겠지? 끼끼끼끼끼.
아이 사로 좀만 봐. 안돼! 오, 나이스! 우와.
아! <laughs>
오, 역시 가이오가 도발에 넘어가지 않았구나. 아니, 풀타입?
차르드.
하지만 나도 냉동빔이 있다는 거!
아 yes!
아!
파워해!
아! <laughs> 자루도가 이렇게 스피드가 빨랐었나?
끼끼.
자루도를 이기려면은 같은 악타입을 꺼내야겠어. 나와라, 전설 최강 이벨타르!
아니 잠깐만, 공중에 있어서 때리지도 못하잖아 이거.
헤헤, 원숭이 날지도 못하쥬.
<laughs> 에라이.
가라 데스윙! 아니 교체라니!
아르세우스 등장.
내가 이벨타르한테 아르세우스의 대적할 힘을 갖고 왔지.
왜 그게 뭐지?
바로 격투 공격이다! 난 다이너클을 갖고 있는 이벨타르.
우후후, 난 HP 볼 가지고 있는 아르세우스.
하지만 다이너클 세대면은 나의 공격력은 최상으로 올랐고. 아, 이거 다 특수 공격이었잖아. 안돼, 마지막 공격이야. 좋아, 마무리해주도록 하지.
심판의 묵체! 나도 이제 공격이다.
아! 따세이!
아,
좋아, 신을 제거했다. 아니, 파라블레이즈 데스윙?
파라블레이즈!
에이, 설마. 그렇지!
아유, 안돼! <laughs>
냠. 아이고, 체력 흡수. 아이고, 에스퍼 타입이라니 이거 귀엽구만. 아, 여기서 바로 또 시청자분이 주신 이로치 파오젠 절대영도.
어?
잠깐만, 도갑정 뿌리지마.
<laughs>
안돼! 절대영도 안돼! 다 빗나갔어. 깜짝배기!
아, 너무 깜짝, 너무 놀라버렸다.
헤헤헤, 어디 감히 우리 파오젠한테 까불면 큰 코 다친다고. 어이, 볼케니온. 아, 하필이면은 물 불타입이라니. 아, 일단 때려.
Yes! 끼끼!
아! 좋아, 마무리는 무한다이노.
<laughs>
으하하하, 너가 과연 이길 수 있을까? 뭐 잠깐 놀아주도록 하지. 코스믹 파워.
하이드로 펌프!
네? 혹시 때리셨습니까?
뭐야, 데미지가 이거밖에 안 들어가. 에이!
오, 뭐야? 오, 잠깐, 잠깐, 잠깐.
오, yes! 역시 팀보스트야.
하지만 당해주는 척하면서 주르르.
아, 안 돼, 뭐야?
하하하하하하. 화상 입은 무한다이노 잠깐 들어가서 쉬고 있어. 나와라 시간의 신, 시간의 포효.
아!
뭐야, 한 마리 남았어?
아이, 이러려고 이런 게 아닌데, 아이, 자루다!
아, 맞다. 자루도 아까 숨겼지?
아이, 파워힙.
에휴, 아니 뭐 어떻게 해줘야 되나 이걸 지금. 어? 디아루가가 지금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고 있잖아.
이게 디아루가랑 자루도의 눈높이란 말인가?
시간의 포효!
아! <laughs>
흐하하하. 지난번에는 환상으로 이기고 이번에는 전설로 이기고, 나는 다음 회차 스타팅 포켓몬을 전설 또는 환상으로 자유 세팅 가능하다고.
전설이랑 환상도 만능이 아닐 거라고, 끼끼!
헤헤, 과연 너가 그 카운터를 칠 수 있을까?
에이, 공부 다시 해야겠다. 아저씨 좀 가르쳐주세요.
자, 그럼 오늘 전설 이로치 특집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그럼 모두 싸빠!
웃기기!